안녕하십니까. 김천역전 앞에 보면은 그 사 층 건물에 태연서실이라고 있습니다. 이 태연서실이 김천의 그 서예를 하시는 분들에게 그 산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중석 선생님 밑에 많은 그 서예가들이 배출되었습니다. 오늘 어, 중국 산동성 그 태안시에서 노 선생님이 개인전을 가졌습니다. 그 개인전에 관계되는 소전 백야 선생님을 모시고 그 서예전에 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노중석 서법전이 그 칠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그 태안시 문화교류 중심이라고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거기서 열렸는데 그 열리게 된 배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노중석 선생님께서 어, 영남서예가협회를 이끌고 어, 산동성 서예가협회와 한 십여 년간의 교류를 했습니다.
예.
그동안에 산동성 어, 서예가들이 아, 중국에서 전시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계속해서 제시를 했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어, 산동성에서 가장 유명한 산이 있는 태산이 있는 태산자락에서 전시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예. 그 이제 그 뭐 보통 행사를 하게 되면 주관 주최 이렇게 되는데 주관은 어디서 했습니까?
아, 중국과 한국의 그 제도가 조금 달린데, 한국은 예총이라고 부르는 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중국에도 그와 비슷한 단체가 있는데 그 이름이 문화예술총연합입니다. 문화예술총연합에서 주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정부에서 지원을 해야 되니까 태안시, 태안시 정부에서 지원을 하는데 그 부분 주관 단체는 태안시 외사판공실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로 이제 주관하는 거는 서법가 협회하고 또 이제 어느 단체가 예, 예.
예. 아, 실제로 이제 일을 처리하는 것은 산동성 태안시 미술가협회, 태안시 서법가협회, 문화예술중심, 음, 태안시 미술관 이런 곳에서 주관을 했고요.
예.
실질적으로 이 업무를 받는 곳은 태안시에 있는 태산자락에 있는 대종서원이라는 곳에 있는 왕영이라는 태안시 미술가협회 비서장이 실질적으로 업무를 저와 같이 추-, 추진을 했습니다.
이번에 작품이 한 몇 점 정도고 내용은 주로 어떤 것이었습니까?
약 오십 점 정도 되는데, 에, 주로 행초서도 많이 있고요.
예.
주로 갑골이나 건물, 그 검문, 고전의 바탕을 둔 작품으로 전시를 가지게 됐습니다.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만 이게 서예, 서법 뭐 이런 용어들을 일반인들이 잘 모르실 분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보충 설명.
예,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용어 자체를 중국에서는 서법이라고 부르고 한국에서는 서예라고 부르고 일본에서는 서도라고 부릅니다.
예. 네. 예. 아, 예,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그 저도 갔다 왔습니다만 개막 그 참석 그 인사들이 좀 유명한 분들이 오셨다는데.
예, 이번에 특별히 선생님께서 중국 서예가 협회와 어, 십여 년 전에 한국 서예가 협회와 중국 서예가 협회가 자매결연을 맺었을 때 선생님께서 한국 서예가 협회 대표로 중국에 참여하셔서 어, 그분들하고 자매결연을 맺을 때 제가 어, 중국 서예가 협회와 다리를 놓게 되었었는데, 그 자리에 계셨던 어, 분 중에 한 분이 지금 현재 중국 서예 학술위원회 주임으로 있는 유황이라는 아주 유명한 어, 분이 참가하셨고요. 그 태안시 산, 어, 미술가협회 주석, 어, 서예가협회 주석, 산동성 서예가협회 관계자들 여러분 약 백여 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요즘 그 한중 그 문화 교류가 하나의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개인전이 아마 처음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아, 사, 사, 태안에 있는 그 태안문화예술중심은 규모가 대단히 큽니다.
예.
어, 중국은 뭐 스케일이라고 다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어, 그 문화예술중심 크기가, 규모가 한국 예술의 전당 규모입니다.
예.
그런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 예술중심에서 외국인으로서는 노중석 선생님께서 처음으로 전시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그 결과적으로 배 선생님께서도 그 오 분 전시에 대해서 정말 그 심려를 기울여가 준비를 하신 그런 셈입니까?
네. 예, 제가 어, 선생님 제자로서 어, 중국을 떠나기 전에, 한국으로 귀국하기 전에 뭔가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래전부터 구상을 해서 어, 전시 계획, 어, 작품 설치, 어, 표구, 그 다음에 작품집을 만드는 데까지 손수 어, 선생님께 좀 도와드린 편입니다.
예. 카탈로그도 배 선생님 직접, 예.
예, 제가 직접 디자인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이 대목에서 느끼는 것은 참 훌륭한 스승을 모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선생님이 어떤 제자를 두느냐에 따라서 그 선생님이 격이 달라진다. 이번에 그 많이 느꼈습니다.
아, 별 말씀.
느낌. 예. 이제 혹자들이 말하기를 그 이제 지금 저기 김천에 보면은 농촌 예술체험관인가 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이 김천 분은 물론 아니지만은 민립 선생님 그 기념관이 있는데 그 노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작품도 많고 골동품도 많은데 이런 문화자산을 우리가 기념관을 만들어서 김천에 이렇게 예, 유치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런 얘기를 듭니다.
예, 예. 예. 음. 아주 필요한 부분이죠.
예.
어, 제가 선생님이 가지고 계시는 어, 여러 가지 문방사보, 그 이외의 탁본, 작품들에서 가장 어, 많이 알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어, 그 아주 단계인이라든지 좋은 벼루들 한 오백 점 가지고 계신데, 그러나 제가 일부분은 중국에서 많이 구해드렸고요.
예. 예.
탁본, 중국의 유명한 탁본들, 한나라 때 시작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내려오는 그 유명한 탁본들 다 가지고 계십니다.
예.
그 규모가 아마 그 펼쳐놓으면 어, 축구장 하나 정도 규모가 될 것입니다.
예.
그런 작품들을 어, 김천시에서 전시장을 준비해서 박물관을 준비해서 전시할 수 있으면 김천의 복이죠.
예, 예. 예. 제가 이제 이 그 제 세상 보기에서 김천에 이 박물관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예.
이웃 제가 청도도 한번 일부러 한번 그 다녀왔습니다.
예.
청도도 있고 또 상주도 있고 이런데 지금 김천의 문화도시라고 이야기하면서 전혀 그런 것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그 제가 개인전을 한번 가보고 난 뒤에 느낀 점이, 아, 김천에 빨리, 어, 이런 그 기념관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제 개인적인 그 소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오늘은 한국인으로서 처음, 어, 중국, 어, 태안시에서 개인전을 가진 노중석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 선생님께서는 일찍이 그 오체를 통달하고 그 서예의 대가로 외부에서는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어, 또한 선생님께서는 그 시조 시인이기도 하고 외부에 많은 상을 받았죠. 이호우상, 경북문화상, 막 기타 등등 그 손가락으로 헤아리지 못할 정도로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만 실제 김천 시민들께서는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그 김천 시민의 노래도 작사를 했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한상 선생님하고 그 아름다운 시를 가지고 가곡도 많이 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가까이에 정말 그 훌륭한 분이 있는 줄 모르고, 어, 해서 격에 맞는 대접을 못 해드린 점 상당히 아쉽게 생각됩니다. 앞으로, 어, 예술인들이 합당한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